6학년 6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기둥의 부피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중간고사를 봤는데 시험을 아주 잘 본 친구도 있고 이번 시험이 조금 아쉬운 친구도 있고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금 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고 다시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 중에서 바로 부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수학 교과서는 60쪽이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할 문제 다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바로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우리 앞에 입체 도형, 어떤 도형의 부피를 구했죠? 맞습니다. 바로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했죠. 오늘 시험 문제도 나왔었죠. 그죠? 그러면 우리 한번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직육면체가 있다고 합시다. 직육면체가 있다고 하자. 네, 그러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뭘 곱해야 한다? 자, 가로가 있고 세로가 있고 높이가 있다고 칩시다. 어떻게 구했죠 우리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구했죠. 맞습니까? 자, 근데 그때 선생님이 잠깐 추가로 뭘 말을 해줬어요. 바로 이 가로 곱하기 세로가 의미하는 게 뭐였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바로 밑면의 넓이라 그랬죠. 맞습니까? 자, 밑면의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 밑면 넓이 맞습니까? 곱하기 높이라고 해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직육면체 또는 정육면체 부피 구하는 과정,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였습니다. 맞습니까? 자, 오늘 이제 이것도 활용을 하고요. 우리 1학기 때 배웠던 내용도 조금 더 활용을 할 겁니다. 1학기 때 배웠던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1학기 때 공개 수업 때 혹시 했던 거 기억나는가 모르겠네. 자, 원을 4개의 조각으로 쪼개서요. 이렇게 이제 서서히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러고 나서 이렇게 위쪽에 두 조각, 아래쪽에 두 조각으로 만든 것도 기억나요? 네. 맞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결국에는 그 다음 어떤 작업을 할까요? 아, 승현아 어떻게 한다고? 오, 맞아요. 위와 아랫부분을 서로 이제 이 경계선 기준으로 붙이게 되겠죠. 그럼 붙이게 되는 모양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를 붙이게 되는 경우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랬을 때 조각의 개수가 점점 많아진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조각의 개수를 늘렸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각이 많을 때입니다. 자, 144개의 조각으로 만들었다 생각해보면 이렇게 쭉 여러가지 조각이 나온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위아래로 붙이게 되겠죠. 이런 그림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상태에 이제 위쪽에 있는 거는 아래로 붙이고 아래에 있는 거는 위로 붙이고 됐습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에 어떤 모양으로 변하게 될까요? 어떤 모양이 가까워질까요? 네, 바로 직육면체랍니다. 즉 직사각형에 가까워지겠죠. 예, 직사각형에 가까워지는 원리. 그래서 원을 한없이 쪼개어서 무슨 모양으로? 직사각형으로 만든 원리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네, 오늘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해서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짜농이와 성민이와 민서가 수학책을 가지러 왔습니다. 네, 열심히 이제 공부하려고 지금 수학책을 들고 갑니다. 집에. 지금 열심히 이제 들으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번 잘 듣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선생님 계속해서 강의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학교과서 60쪽입니다. 원기둥 모양의 찰흙 반죽이 있습니다. 이 찰흙 반죽의 부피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어요. 그냥 간단하게 밑면 곱하기 높이 할 수 있지만 한번 우리가 수학자들이 연구하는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보자. 아까 원을 우리가 직사각형으로 만들었던 거 기억나죠? 그렇죠? 그러면 봐봐. 원기둥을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까? 원기둥을. 그렇죠. 바로 직육면체로 만든다는 거야. 자, 직육면체 그림 있습니까? 자, 60쪽 아래쪽에 보면 직육면체 모양의 그림이 나와 있습니까? 아, 바로 원기둥이 직육면체 모양으로 이제 바뀌어가는 과정이 되겠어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보자. 여기 지금 원기둥에서 지름이 얼마? 지름이 얼마죠? 20cm. 반지름은요, 그럼 10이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 10cm 되는 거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이 길이는 뭐예요? 이 길이는 바로 원주. 원주 맞습니까? 자, 원주 다예요? 아니죠. 원주의 2분의 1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오, 지금 보니까 혁브라더스 형제들이 오늘 시험을 좀 잘 봤다고 지금 굉장히 up돼 있어요. 내일 다운시켜 줄게요. 선생님이. 걱정하지 마세요. 다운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혁브라더스. 네, 선생님이 이제 재혁이의 해법을 찾았어요. 바로 교과서를 쓰는 겁니다. 쓰는 거. 그럼 이제 남은 게 뭐예요? 아, 원기둥의 높이 부분이 되겠죠. 높이는 그대로 따라오는 겁니다. 이해되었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원기둥을 뭘로 만들었다? 원기둥을 뭘로 만들었다? 그렇죠. 바로 직육면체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직육면체도 다른 말은 뭐야? 무슨 기둥? 그렇죠. 사각기둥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아셨습니까? 네. 그러면 61쪽으로 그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